정말 쉽게 만드는 초간단 3분 유부초밥 만들어 볼게요. 도시락으로도 인기 만점이고 간편한 식사로도 정말 좋아요. 라면 끓이기보다도 쉬우니 꼭 만들어 보세요. 냉동밥 한 개를 전자레인지에 해동해 줄게요. 사각 유부초밥 세트를 사용해 줄게요. 큰 볼에 해동한 밥을 담아주세요. 유부초밥 세트에 들어있는 조미깨 소스를 넣어주세요. 초밥 소스도 넣어주세요. 밥과 재료가 잘 혼합되도록 잘 섞어주세요. 취향에 따라 집에 있는 다른 재료들을 추가해 주셔도 됩니다. 저는 초간단 버전이라 다른 재료 추가 없이 그냥 만들어 볼게요. 유부는 살짝 짜주고 모양을 잘 잡아서 밥을 꾹꾹 눌러 넣어주세요. 손가락으로 밥을 누르며 모양을 잡아주세요. 처음에는 모양 잡기가 쉽지 않았는데 한두 개 만들고 나니까 좀 익숙해지네요. 밥을 다 채운 후에 위에 파슬리 가루를 뿌려줄게요. 위에 깨소금도 좀 뿌려줄게요. 맛있게 완성된 유부초밥입니다. 초밥을 예쁘게 플레이팅해서 먹어볼게요. 앞으로도 간단한 요리 영상 계속 업로드할 예정이니 뭐 해먹을 거 없을까 싶을 때 찾아보시기 쉽게 구독해 놓으세요.